인사들이 봉하마을을 찾았지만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는 잠시 후 있을 TV 토론 준비에 집중했습니다. 김 후보는 이재명 후보에게 미군을 점령군이라 했던 과거 발언에 지금이라도 사과하라며 오늘 토론에서의 격돌을 예고했습니다. 이어서 김현 기자입니다.
김문수 국민의힘 대선 후보는 봉하마을을 찾지 않고 서울에서 최소한의 일정만 소화했습니다. 조찬 기도회 참석 이후 국민의힘 당사에 머물며 2차 TV토론 준비에 집중했습니다. 김 후보는 최근 미국이 주한미군의 감축을 검토하고 있다는 외신 보도와 관련해 과거 이재명 후보가 주한미군을 점령군으로 언급한 사실을 지적하며 지금이라도 사과하고 한미동맹에 대한 분명한 입장을 밝히라고 촉구했습니다. 국민의힘도 당 차원에서 이재명 후보의 안보관을 문제 삼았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예전부터 반복적으로 주한미군을 점령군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전혀 고민 없는 이재명 후보의 그런 발언들, 사고에 대해서는 국민들께서 이제 평가하시리라고 봅니다.
국민의힘에선 김용태 비상대책위원장이 봉하마을을 찾아 노무현 전 대통령 묘역을 참배했고 김문수 후보는 추모 메시지로 방문을 대신했습니다. 김문수 후보는 이재명 때리기에 집중하고 김용태 위원장은 외연 확장에 힘을 쏟는 투트랙 전략으로 지지율 반등을 노리는 모습입니다. MBN 뉴스 김현입니다.